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야구는 취소됐는데 에스파뇰이 두 골 차승으로 이겨버린 바람에 나가리가 났네. 아, 역시 오비에도는 이제 쓰레기 팀이네. 올 시즌 강등이 아주 유력한 팀인 게 맞는 것 같다. 아쉽지만 핸디는 원래 운이 또 따라줘야 하는 법이기에 다시 도전하는 수밖에 없지 뭐. 그럼 오늘 국내 경기로만 짧게 한번 코멘트 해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기 바래. 먼저 케이리그 대전대 제주, 리그 삼 위 대전대 리그 십일 위 어, 제주 간의 매치인데 이건 대전을 가야지. 제주가 지지난 경기에서 거의 뭐 깡패 수준으로 경기를 해버린 바람에 이번에 퇴장 징계로 골키퍼를 포함해서 주전이 세 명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다. 아, 직전에 전북전은 진짜 김동진 심판인가 완전 개쓰레기 같은 경기 운영 때문에 전북승이 날라갔지. 그렇게 두 번 하면 진짜 난리 난다. 아, 지금 대전 상황도 지금 삼 위인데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고, 무엇보다 제주는 또 원정만 나오면 성적이 더욱 처참한 팀이라서 이 경기는 대전의 승으로 가봤다. 두 번째 전북대 수원 경기는 지난 제주전 정말 말도 안 되는 오심으로 승리를 놓친 전북이었는데 이번 홈 경기에서 리그 우승이 지금 결정될 수도 있지. 김천이 안양한테 패배하고 전북이 수원한테 이기면 조구, 조기 우승이 확정되는 전북인데, 어, 그 전북 감독도 조기 우승 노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인터뷰를 했었어. 그래서 지난 제주전 오심의 아픔을 달래기 위해서라도 홈에서 필사적으로 나올 전북이고, 또 수원이란 팀이 원정 가면은 홈에 비해 턱없이 경기력이 떨어지는 또 수원이야. 그래서 이 경기는 홈 전북의 승리로 한번 가볼게. 그리고 마지막 KBO 플레이오프 한화 대 삼성은 어, 어제는 내가 삼성 역배로 봤는데 안전하게 오늘은 삼성의 이 점 오 뽀렌으로 가볼게. 한화가 지금 푹 쉬어서 빠딱감이 다 잃었을 거라 보여서 어, 삼성이 한화한테 패배하더라도 삼 점 차 패배는 어, 나오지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이 점 오 뽀렌 가봤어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백이십삼 회차 토요일 국내 경기 세 경기 아주 짧게 코멘트 해봤다. 내가 찍은 종이는 지금 이거 한 장 나가니까 참고하길 바래. 나는 그럼 다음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